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6절 말씀부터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기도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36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요, 베드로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 설교를 하니까요, 그 듣는 사람들이 마음에 찔림이 있는 겁니다. 37절에 그래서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사도들에게 묻는 내용으로 시작이 됩니다. 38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그들에게 너희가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다. 정말 열정적으로 설교하니까 베드로가 한꺼번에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3,000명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머물게 되었다는 것이죠. 성령이 머무니까 그들이 결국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기도하기에 힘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는 것에 힘을 쓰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기도하기에 힘쓰면 지쳐버려요. 조금 하다가 포기하고 맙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내가 기도하기에 힘쓰면은 계속해서 성령님께서 내 기도를 사로잡아 버리는 겁니다. 내 기도를 사로잡고 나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 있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잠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성령의 새바람이 부는 가정이요, 인생이요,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새바람은 왜 새바람인 줄 아세요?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돼요. 그러니까 성령의 바람은 매일매일 불어야 됩니다.
내가 어제 성령 충만했으니까 오늘도 성령 충만하겠지. No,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 성령 충만한 것은 어제 성령 충만한 거예요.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날마다 날마다 새 바람이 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어저께 성령의 바람이 분 걸로 끝까지 울고 먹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새 바람이 부는 우리 주님의 제자교회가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새 바람이 불게 하소서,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새 바람이 불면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반드시 변화가 됩니다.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변화를 경험하게 되냐면, 지난주 주일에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요, 내 마음과 내 생각의 변화를 이루게 됩니다. 내 마음과 생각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36절 말씀 보시면은 너희가 죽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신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었어요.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요. 나타나는 특징이 뭐예요? 변화가 뭐예요? 예수님께서 내 마음과 내 생각의 주인이 되신다는 겁니다. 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주가 되셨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나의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인이 바뀌면 변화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집도요, 마찬가지예요. 내가 살고 있던 집의 주인이 다른 사람으로 바뀌면은요, 그 집의 내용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성령으로 충만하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어요. 내 생각이 바뀌는 겁니다. 내 행동이 바뀌어요. 내 손과 발, 내 태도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어떤 사람은 빠른 속도로 변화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느린 속도로 점차적으로 바뀌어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받기 전과 성령 받은 후가 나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는요, 우리가 잘 아는 남과 북한 사이에 뭐가 있냐면요, 중립지대가 있어요. 거기는 뭐 북한 땅도 아니고 남한 땅도 아닙니다. 중립지대. 그 중립지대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DMZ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DMZ는요, 중립지대입니다. 우리 몸에도 중립지대가 있어요. 그 중립지대를 일컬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중립지대예요. 사탄이 들어와서 빼앗아가 버리면은 사탄이 점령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내 마음과 생각은 사탄의 놀이터가 되는 거예요. 사탄의 그 놀이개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셔서 주님께서 점령을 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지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지배하시면은요, 그 사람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이라도 사탄이 가져가면 사탄의 놀이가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루 종일 주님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은 중립이에요. 누구에게 빼앗기느냐, 누구에게 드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릅니다. 그래서 에머슨이 생각이 열쇠다, 생각이 열쇠다 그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생각을 공격한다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다른 데 공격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공격해버리면요, 아무리 내가 많은 blessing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 할지라도요, 모든 것을 다 불평거리로 만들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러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너희의 마음과 너희의 생각을 사탄에게, 마귀에게, 세상에게 빼앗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이제 내 마음속에, 내 안에 성령님이 들어와 계세요. 성령님께서 지배하시고 성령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주인이 내 안에 오셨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변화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가 돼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분별의 영이 생겨요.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야. 이것은 사탄이 원하는 거야. 그것을 분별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사탄에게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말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이것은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을 사탄에게 빼앗기지 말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어떤 기도가 되는지 아세요? 성령 충만케 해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옵소서. 하나님, 성령 충만케 해주옵소서. 내 마음과 내 생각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어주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기도로 표현할 때는요, 성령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여러분, 아침에 눈 뜨면 어떤 기도하세요? 저는 그런 기도합니다. 성령 충만케 해주옵소서. 그러면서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주옵소서. 그러면요, 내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꽉꽉 이렇게 채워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그대로 실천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덴젤 워싱턴 맞나요? 이름이 그 미국의 유명한 그 흑인 영화배우 덴젤 워싱턴. 덴젤 워싱턴이 한번 인터뷰를 했는데 뭐라고 인터뷰를 했냐면, 자기가 영화배우가 되지 않았다면 자기는 목회자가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고백까지도 했습니다. 인터뷰에 나와가지고. 그러면서요, 자기가 기도를 배웠는데 할머니가 자기에게 기도를 가르쳐줬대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기도를 하냐면은 잠자기 전에 슬리퍼, 이렇게 집안에서 신는 슬리퍼를 그 침대 밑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데, 깊숙이 집어넣는데요. 그리고 잠자리에 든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아침에 눈을 떠서 화장실에 처음 갈 때 침대에서 내려와 가지고 이 그 슬리퍼를 꺼내기 위해서 이렇게 무릎을 숙여야 되잖아요. 무릎을 꿇어야 되잖아요. 그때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나를 인도해 가시옵소서. 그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이 뭐냐면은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성령님이 사로잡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인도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지혜로워요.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슬리퍼를 찾기 위해서 무릎을 꿇는 환경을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루를 시작할 때에 슬리퍼를 찾기 위해서 무릎을 꿇었을 때에 주님께 먼저 기도하면서 시작하는 사람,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요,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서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사탄이 와서 빼앗지 않도록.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내 심령 가운데 성령의 새바람이 불게 하여 주셔서, 분별의 영도 허락하여 주셔서 사탄에게 세상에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내 마음과 생각에 가득 차게 되면은요, 모든 부분에서 변화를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복음서에, 오늘 사도행전을 읽었는데요, 복음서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진다고 하니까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저주까지 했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사도행전에 나오는 베드로는 어떤 모습이에요? 말씀을 전하니까는 3,000명이 5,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 차이가 뭐예요? 한쪽은 예수님을 따른다고 했지만은요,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가 버려요. 그냥 낚시터에 가가지고 자기 옛날 삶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하니까요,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자기 내면의 마음과 생각에 성령으로 가득 차니까 입을 열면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말씀이 나오죠. 그 말씀을 들으니까 그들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듣고 말씀을 붙들고 성령으로 충만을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성령의 새바람이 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서 성령의 불이 내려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을 사로잡고 우리의 자녀들을 사로잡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의 제자들은요, 굉장히 부지런했어요. 물론 기도하라 그랬을 때 뭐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자기도 했지만요, 그래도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래도 열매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도행전의 이 베드로, 하나님께 이끌고 성령님께 이끌리니까요, 복음을 전하니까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는 사모해야 해요. 교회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목회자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다고 해가지고 모든 것이 다 평탄한 건 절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는 고난과 고통을 겪을 때도 있어요. 내리막길로 갈 때도 있습니다. 낙심되기도 하고요, 주저앉고 싶기도 하는 그런 험난한 길을 갈 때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대부분 위로 올라갈 때보다도 내려올 때 많이 두려워합니다.
어려움과 고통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 더욱 겸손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는 법을 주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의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통, 그것은요, 이전보다도 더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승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부르시는 초청장입니다. 반드시 내가 원했던 결과보다 충분히 만족한 길로 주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로키 산맥, 아마 밴쿠버에 사신 분들은 로키 산맥 아마 많은 분들이 다녀오셨을 겁니다. 저도 캐나다에 와가지고 작년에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제 로키 산맥을 이제 휴가 때 가보았는데요. 많은 산들이 아주 커다랗고요. 정말 이 아주 병풍처럼 쭉 이어져 있습니다. 제가 새벽 기도회 때 한번 이 예화를 들었던 것 같아요. 산들마다 조금 올라가 보면은 이 내려다 보이는 경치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경치가 정말 그 산들마다 그 색다른 멋이 있더라고요. 휴가 때 아는 분의 도움을 받아서 이 로키 산맥 중에 아주 유명한 장소를 골라서 몇 군데를 돌아보았는데, 한 군데 올라갔는데 마주 보이는 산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아름다우니까는 그냥 시간도 없으니까 그 저쪽 너머 산으로 그냥 바로 곧바로 가고 싶은 그런 생각, 그런 유혹이 막 드는 겁니다. 그러나 산꼭대기에서 다른 산꼭대기로 갈 때는 일직선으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요, 하나님은 우리를 산 정상에서 또 다른 산의 정상으로 우리를 옮기실 때는 반드시 내려가는 길을 마련해 놓으십니다. 때로는 골짜기를 넘게 하시죠. 그러나 우리는 그 골짜기로 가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내려가야만 하는 그 길을 통해서, 그 골짜기를 통해서 우리를 날로 날로 성장시켜 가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렇습니다. 골짜기에 있더라도 성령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은요, 내리막길을 걸어간다고 해가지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골짜기를 걸어간다고 해도요, 무서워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더 높은 믿음의 봉우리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고요, 어떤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오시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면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주일 설교 말씀을 준비하는데요, 말씀을 준비할 때 정말 옥구슬 굴러가듯이 말씀이 이렇게 준비가 되고 막 내 안에서 막 쏟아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물론 그럴 때도 있어요. 근데 안 그럴 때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요, 아주 막 시간은 별로 없는데 자꾸 가는데 안절부절 하지 못하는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요? 주님, 막 주님만 부르는 거죠.
소망간에 되는 새벽까지 주님 부르는 거예요. 주님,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주님을 부르다 보면은요, 이렇게 마음에 든든하게 채워지는 것이 있어요. 때로는 하소연하죠. 하나님, 정말 제가 몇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이렇게 말씀을 준비해 왔는데, 말씀을 준비할 때 좀 이렇게 수월하게 말씀을 준비해 할 수 없겠어요. 좀 그렇게 하나님 저를 변화시켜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뭐냐면, 그러면서 너가 단단해지는 거야. 그러면서 단단해지는 거야. 수월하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그러면서 성장하는 존재, 그게 누구예요? 그리스도인이에요. 성령 충만한 자입니다. 지금 코로나 19으로 인해 가지고요, 힘든 기간을 지내는 사람도 있어요. 제가 아는 분만 해도요, 비즈니스에 어려움을 겪는 분이 계세요. 그 소식을 들으면 저도 미어지죠. 어떻게 좀 도울 수 없을까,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마음이 아파서 기도가 저절로 되기도 해요. 그런데요, 우리 모두 힘든 시간들이지만은요, 내일을 소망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은요, 분명히 하나님은 이 산 정상에서 저 산 정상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내리막길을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 골짜기를 걸어가야 된다는 것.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요, 새로운 축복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요, 이 믿음이 생겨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그 하나님은 누구세요? 적어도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가장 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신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령으로 충만하시길 바래요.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 내 심령, 내 마음에 꽉꽉 채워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성령님이 이미 내 안에 오셨는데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에베소서 4장 30절 말씀에 보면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라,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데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소멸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령님을 근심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성령님을 슬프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근심시키지 않는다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고통을 느끼지 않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고 이제 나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 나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제 둘이 만난 거예요. 만난 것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동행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한 집에서 동거가 시작이 되어요. 한 집에서 같이 동거하기 위해서는 뭔가 통해야 되잖아요. 언어가 통해야 되죠. 뭔가 습관이 통해야 되죠. 태도와 행동이 통해야 하는 게, 통하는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오랫동안 친구가 되고 오랫동안 동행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 친구 중에 한 명이 야, 밥이나 먹자 하고 여러분을 불러냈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차를 몰고 온다고 해가지고 야, 내 차를 타고 저기 식당에 가서 같이 밥이나 먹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친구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친구가 이제 차를 가지고 와가지고 성령님이 되시는 여러분을 차에 태워서 이제 식당에, 근사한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차를 탔어요. 이제 동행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런데 같이 차를 타고 가는데 교회에서 봤던 그 친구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운전을 하는데 얼마나 난폭하게 운전을 하는지. 누군가가 차가 자기 앞에 딱 끼어들면은요, 막 크락션 빵빵 울리고요. 그 입술에서 막 F로 시작되는 단어가 나오고 S로 시작되는 단어가 나오고, 자기가 지금 옆에 탔는데 자기는 안중에도 없어요. 염두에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막 하면서 운전을 하는 거예요. 식당에 도착했는데 식당에서 얼마나 또 무례하게 구는지요. 갑질을 하는지, 무례한 갑질을 저지르고 있는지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나중에 이 친구가 또 전화가 와가지고 야, 우리 내 차 타고 밥 먹으러 갈래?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 약속이 있어. 다음에 하자. 나 약속이 있어. 그러지 않겠어요? 동행이 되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누구세요? 성령님은 온유하신 분이고 자비하신 분이고 인내하시는 분이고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그분이 내 안에 오셨는데 나는 그분과 동행하지 못하고요. 통하는 게 없이 나는 그냥 옛사람 그대로 화를 내기도 하고요. 내 성격 그대로 드러내고요. 내 옛사람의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준다면은요, 나와 함께 하시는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은 괴로우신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래요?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라. 여러분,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사를 가신 거예요. 마치 하늘에 계신 분이 내 안으로 이사를 오셨어요. 여러분이 집에서 집으로 이사를 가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사를 가면은 여러분이 집에 새로 이사를 갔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뭔가 데코레이션을 하죠. 정말 내가 이제 이 집에서 사는데 행복한 삶이 되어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뭔가 데코레이션을 합니다. 페인트도 칠하죠. 정말 좋은 아름다운 색, 마음에 드는 색, 이렇게 페인트를 칠하지 않겠어요? 냉장고가 들어와요. 이 냉장고는 여기에다 두죠. 소파는 여기에다 두고 TV 세트는 여기에다 두고 여기에다 두고 그러면서 데코레이션을 합니다. 그 데코레이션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요. 축복의 삶을 살기 위해서 데코레이션을 하는 겁니다. 자, 마치 그래요. 성령님께서 내 안으로 이사 오셨어요. 성령님께서 내 안으로 이사 오셨으면은 성령님께서 내 안을 어떻게 하고 싶어 하시겠어요? 데코레이션 하는 겁니다. 성령님의 데코레이션이 뭘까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성령에는 9가지 열매가 있으니 곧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성령님이 오셔서 나를 데코레이션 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다가 설치하고, 희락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다가, 오래 참음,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는 여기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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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과 내 생각 이 부분에다가 성령님의 생각으로 데코레이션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령님을 근심시킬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는데 성령님은 안중에도 없어요. 그럼 내 마음대로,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내가 내뱉고 싶은 대로 내가 내 언어를 내뱉고, 내가 보고 싶은 거 내 눈으로 마음대로 즐기고, 쾌락을 즐기고 타락하고, 성령님은 안중에 없어요. 그래서 성령은 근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라는 말의 또 다른 뜻은 뭐냐면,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령을 소멸시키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을 소멸시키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성령의 불을 꺼뜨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끄지 말라는 거예요. 왜 성령의 불을 끄지 말라 그래요? 우리가 사도행전 2장 뒷부분을 읽었지만 앞부분을 보면은요, 성령이 불같이 임하였다. 성령이 불처럼 임하는 겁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는 거예요. 성령이 불처럼 타오르는 것입니다. 마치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위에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성령이 불처럼 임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처럼 임했으면은 이 불을 어떻게 해야 돼요? 끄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소멸시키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의 불이 소멸되지 않고 성령이 활활 타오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첫 번째로는 나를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베드로가 백성들에게 담대하게 외치지 않습니까? 회개하여 세례를 받아. 회개하는 겁니다. 내가 깨끗하게 할 때 성령의 불이 내 안에 임해요. 그리고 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함께 모여 간절히 기도해서 약속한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려라. 그리고 모여서 간절히 기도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열흘 동안 이들이 기다려요. 첫날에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안 오셨습니다. 첫날에 모여서 120명의 성도들이, 문도들이 모여가지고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약속한 성령을 주시옵소서. 그때 주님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아직 때가 안 됐어. 아직 너희들이 더 회개할 게 있어. 너희들 아직 더러운 모습이 있다. 그들이 모여 기도해요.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오시옵소서, 주여 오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시죠. 아니야, 아직 덜 회개했어. 기도해야 돼. 회개 기도해야 돼. 9일째 됐어요. 주여 오시옵소서. 그래, 이제 거의 다 됐다. 너희가 통회하고 너희가 자복하고 기도할 때 너희를 깨끗해지거라. 열흘이 되던 날 회개하며 눈물을 흘리며 통회 자복하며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임하더라. 성령의 불이 임하더라. 주님께서 볼 때 이제야 됐다. 너희들이 정말 회개하면서 나에게 나왔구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성령의 불을 내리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회개할 때, 깨끗할 때 성령의 불이 내 안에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성령 충만케 해주옵소서. 하나님, 내 죄를 주님 앞에 토설을 합니다. 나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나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이 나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 왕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 왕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왕, 성령이 떠났음에도 불구하고요, 성령이 나에게서 떠난 줄 모르고 왕관을 쓰고서 왕노릇하고 있어요. 근데 이미 그에게서 성령이 떠나버렸어요. 그런데 내가 죄를 지었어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혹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떠나지 않으실까? 나름대로 성령이 떠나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통회하고 자복했던 왕이 누구예요? 바로 다윗 왕이었습니다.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성령님, 떠나지 마시옵소서. 떠나지 마시옵소서. 마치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성령이 떠날까 봐 걱정하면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했던 다윗입니다. 그 성령님을 붙잡는 기도가 시편 51편에 나오죠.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윗은요, 주의 성령이 내게서 떠나가는 것을, 이거는 내가 죽기보다도 정말 싫은 것인데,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러면 나는 멸망당하는 것인데, 다윗은 그것을 안 거예요. 왜? 자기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를 진 것을 알기 때문에 성령님을 근심시킨 것을 다윗은 누구보다도 알았어요. 그래서 주여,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 떠난 교회, 성령이 떠나는 목사, 성령이 떠난 중직자, 성령이 떠난 성도, 사울, 마치 사울처럼 성령이 떠난 줄도 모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요, 죄를 짓고 난 뒤에 이 죄와 성령님이 함께 같이 함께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성령님이 떠나지 않도록 성령님을 붙잡으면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요, 주의 성령이 내 안에 계속해서 머물도록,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새바람이 불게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소멸시키지 않기 위해서 뭐가 중요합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불이, 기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라고 얘기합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성령 충만케 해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해 주옵소서. 성령의 새바람이 불게 해 주옵소서. 그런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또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 교회, 또 교회가 있는 이 땅이요, 또 열방, 성령의 새바람이 불므로 말미암아 주님의 제자 교회가 쓰임받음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확장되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